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해안 여행의 첫 번째 여정으로 속초의 대표 명소인 속초 관광수산시장과 아바이마을을 소개해드립니다. 생생한 시장 풍경, 활력이 넘치는 수산물 시장, 그리고 아바이마을로 향하는 특별한 갯배 체험까지 속초만의 매력을 가득 담아보았습니다. 먼저 수산시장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속초 수산시장은 동해안의 모든 수산물들이 총집합하는 곳으로 다양한 수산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게가 싱싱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수조에는 광어, 고등어 등이 활기가 넘쳐 보입니다. 옆으로 이동을 하니 각종 꼬막 및 조개류와 키조개 등 신선한 것들이 많이 보이고 특히 가리비가 뛰어다니는 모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너무 신기하네 이거. 이야, 옛날에 가만히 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여기는 살아있는 문어들을 보관하는 수조입니다. 참 문어를 삶아서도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는 살아있는 신선한 홍게가 엄청나네요. 가격도 정확하게 표기가 되어 있어 편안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곳 수조에는 새우가 예쁘게 놀고 있고 싱싱한 게, 깨끗하게 보이는 멍게가 맛나게 보입니다. 여기는 오징어가 활기차게 활동을 하고 있네요. 초장에 찍어 바로 먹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 광어, 가자미, 도다리 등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고등어, 쏨맹이 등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큼직한 줄돔들이 여유를 부리고 있네요. 여기 있는 해삼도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정말 다양하고 신선해 보입니다. 여기도 많은 돔 종류와 도다리, 가자미류 등이 있네요.
도덕이 커요.
멍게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답니다. 이것이 참멍게이고, 다음은 비단멍게, 그리고 이것은 양식을 한 멍게라고 하며 맛은 직접 오셔서 체험해 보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큰 고기는 자연산 광어입니다. 사이즈가 엄청나네요. 광어처럼 생긴 이것은 자연산 도다리, 돌가자미라고 합니다. 다양한 생선류들이 정말 싱싱해 보입니다. 여기 고등어는 정말 활동적이네요. 싱싱한 대게, 홍게 등이 있으며 각종 돔 종류들이 수조에 가득 차 있습니다. 다양한 바다 물고기들이 활력이 넘치는 이곳 속초 수산시장의 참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장소를 옮겨 또 다른 관광시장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닭강정 거리입니다. 양쪽 옆으로 절벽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각종 부각류들을 판매하고 있으며 정말 활기가 넘칩니다. 자연산 물회도 포장 판매가 되고 민어, 볼락 등 청결하게 말린 생선들이 맛있게 보입니다. 여기에도 말린 생선들이 끝이 없이 많습니다. 볼락, 임연수 등을 말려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쁘게 차린 속초 새우아저씨가 멋있게 줄을 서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네요. 이곳은 엄청나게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 강원도 술빵의 맛집입니다. 오래 기다리지 못해서 다른 가까운 곳에서도 술빵을 구매할 수 있으며 먹어도 음주 운전에는 문제가 없다는 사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이거 먹어도 운전하고 하는 건 상관없다.
아바이마을로 가는 도중 다리 아래의 풍경을 먼저 감상해 봅니다. 평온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여기가 갯배 타는 장소이며 건너편으로 멀어져가는 나룻배의 모습이 푸른 바다와 제법 잘 어울립니다. 갯배는 속초 아바이마을과 시장을 잇는 작은 나룻배인데요. 밧줄을 당겨서 직접 배를 움직이는 독특한 방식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기다릴게. 잘생겼어.
갯배의 유래를 볼 수 있으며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갯배에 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둘이 전시된 건데.
우연히 동반자와 두 사람만 타고 가는데 이렇게 와이어를 끌어서 배를 이동을 합니다.
자기 뒤에.
배를 끄는 분이 직접 체험을 하게 해서 동반자가 배를 끌어보는 경험도 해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잘.
아바이 마을에 도착한 거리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6.25 전쟁 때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곳으로 지금은 속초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리를 보시면 여러분들의 추억 속에 있는 곳들이 있으시죠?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방향을 돌려 다른 곳으로도 가봅니다. 이곳에 오면 아바이 순대를 먹어봐야겠죠. 이렇게 아바이 순대와 생선구이로 이곳의 맛과 멋을 느껴봅니다. 속이 꽉 찬 순대를 한입 먹으면 고소함과 담백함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아바이 마을의 일정을 마치고 갯배 위에서는 가족들과 어린이가 직접 와이어를 끌며 잊지 못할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포토존 조형물을 배경으로 오늘의 속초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렇게 속초 관광시장과 아바이마을을 둘러보며 속초만의 활기와 따뜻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다양한 해산물과 활기 넘치는 시장, 그리고 특별한 갯배 체험까지 속초는 언제나 다시 찾고 싶은 곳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동해안의 또 다른 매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전국 유명 명소의 여행 정보를 계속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